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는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45장 1절에서 4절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집트의 총리가 된 그런 요셉이 형제들 앞에서 이렇게 아주 울음을 터뜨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냥 우는 게 아니라 2절에 보면 한참 동안 울었다 그렇게 표현되어 있고, 또 그 울음소리가 어찌나 크든지 밖으로 사람들을 다 물러가라 그랬는데 밖에서 다 듣고 심지어는 바로의 궁까지 들렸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울면은 소리가 이렇게 밖에까지 다 들리고 심지어는 바로의 궁까지 그렇게 소리가 들렸을까요? 요셉이라는 그 마음에 주체할 수 없는 그런 감정이 북받쳐 올라서 이제 울게 된 거죠. 여러분, 눈물에는 여러 가지 눈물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그런 인생 가운데 최근에 울어본 그런 기억이 있습니까? 눈물이 난 그런 기억이 있습니까? 어떨 때 웁니까? 사람들은? 보통 나이가 어리다면 서러울 때 울죠. 서러울 때. 아, 서러워, 억울해, 힘들어. 그러면 이제 울 수 있죠. 또 가장 간단하게는 아프면 울죠. 몸이 아프면 고통 때문에 울고, 또 마음이 아파서 우는 때도 있고, 반가워서 우는 때도 있습니까, 여러분? 너무너무 누굴 봤는데 반가워 울 때도 있습니까? 그럴 때도 있죠. 감정이 예민한 그런 사람들은 너무 반가워. 그래서 이렇게 울 수 있죠. 감동받아도 울 수 있고, 감동받을 때는 소리를 크게 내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감동을 받고 뭔가 터치가 되면 아, 눈물 난다. 그래서 이렇게 또 울 수가 있겠죠. 오늘 눈물은, 요셉이 흘리는 그 눈물은 어떤 눈물입니까? 은혜의 눈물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형제들을 만났는데 형제들에게 이제 기회를 주기 위해서 과거를 생각하고 현재 그런 삶 가운데 아름다운 그런 화해를 만들기 위해서 요셉이 여러 가지 그런 장치를 이제 마련했습니다. 곡식 산 것에 돈을 넣기도 하고, 또 첩자라고 또 위협해가지고 한 사람을 붙잡기도 하고, 또 사람들이 갈 때 은잔을 갖다 넣어가지고 이제 또 베냐민을 붙들어 오기도 하고, 여러 가지 그렇게 상황들을 만들었죠. 근데 그때 이제 요셉이 화가 난 게 아니고 이제 화난 척을 하면서 형제들을 이제 막 그렇게 위협하고 있는데, 호통을 치고 있는데, 그 유다의 그런 그 말이 이제 요셉의 그런 그 마음에 이제 감동이 되기 이제 시작을 한 겁니다. 유다가 아버지를 걱정하고 또 특별히 베냐민을 대신하여서 내가 대신 종이 되겠습니다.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요셉의 그런 그 마음 가운데 큰 감동이 이제 몰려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버지 얘기를 계속하니까 그 그리운 아버지가 살아계시는구나. 이걸 아는 그런 순간에 또 감정이 크게 이제 몰려오고, 이 형제들이 반목하던 그런 사이였는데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심지어는 너무 시기심이 커가지고 형제를 그냥 죽일 수도 있었고 노예상인에게 노예로 팔아버리던 그런 매정한 그런 관계였는데, 이 형제들이 그냥 다시 한마음이 되어지고 막내 동생이 걱정이 되고 아버지가 걱정이 돼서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요셉이 됐다. 너무너무 감사하다. 하나님이 우리의 형제들 가운데 이렇게 화해의 마음을 주시고 아끼는 마음을 주시고 긍휼의 마음을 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하다. 그러면서 이제 됐다. 이건 하나님의 크신 은혜다. 그러면서 이제 막 감정이 막 차올라와서 이제 울기 시작을 이제 한 거예요. 한참을 울고 소리를 높여서 울고 바로의 궁까지 들리게 울고 그랬기 때문에 형제들이 처음에는 얼어붙죠. 왜 울까 하는 나중에 내가 요셉입니다 하는 그런 순간에 완전히 뭐 얼어붙죠. 그러지 않아도 마음에 죄책감도 느끼고, 우리가 예전에 이렇게 젊은 날에 매정하게 울고 동생을 팔아버려가지고 이렇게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나 이렇게 약간 자책하는 그런 순간에 내가 요셉입니다 할 때 뭐 형들은 뭐 이제 죽었구나 하는 그런 그 마음들을 느꼈겠죠. 근데 울음소리를 들으면서도 알았을 거예요. 한스러운 눈물이 아니라는 거죠. 상처받아가지고 아파가지고 막 우는 게 아니라는 거죠. 복수심에 못 참아가지고 막 우는 눈물이 아닌 거죠. 형들도 옆에서 보면 알잖아요. 여러분 우는 모습 보면 알잖아요. 울면서 그 눈빛을 보면 알잖아요. 지금 막 그냥 복수심에 내가 용서하지 않을 거야. 나도 죽일 거야. 뭐 이렇게 이런 눈물이 있을 텐데 요셉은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감격이 되고 감동이 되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형제들이 화해하고 베냐민을 아끼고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극진할 때에 그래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러한 관계를 원하셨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러한 은혜를 주기를 원하셨다. 그래서 나를 이 애굽까지 보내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총리가 되어지고 그리고 이제 모든 그런 형제들, 그 형제들 자손까지 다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렸다는 것을 막 느낄 때 하나님의 은혜를 이거 주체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이야기합니다. 가까이 오세요. 나한테 다 가까이 오세요. 형제들이 다가가면서 이 두려움에 있는 게 아니라 놀라긴 놀랬지만 지금은 좋은 일이 일어날 건가 보다. 이미 형제들 간에는 서로 화해하고 아끼고 서로 대신 종이 될 수 있고 죽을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었고, 그리고 가까이 오라 그러니까 아, 더 뜨거운 그런 사랑이 나눠지는구나 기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미래에 더 큰 그런 사랑을 열어주시는구나, 이걸 기대할 수 있는 거죠. 오늘 우리는 이런 말씀을 보면서 우리 이런 그 마음 가운데 눈물이 더 있어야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어야겠습니다. 살다 보면 특별히 현대인의 그런 삶에서 잘 눈물 안 흘리게 된단 말이에요. 예. 눈물 흘려도 뭐 억울한 거 말이에요. 아, 여러분, 제가 진짜 이게 마음속에 얘기할 때 상처 얘기하면 저 힘들어. 아, 무슨 상처를 받았어요. 과거에 상처가 있었어요. 뭐 막 이런 거 얘기할 수는 있는데, 저 감정적으로 힘들어요. 그런 얘기가 이렇게 못 들어주겠다가 아니고 그런 상태, 그 상처를 가지고 있는 상태, 그걸 바라보기가 힘들다고요. 여러분, 뭐 사람이 상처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상처가 있죠. 근데 그냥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해결을 해야 돼요. 그리고 요셉처럼 눈물을 흘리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상처를 끌어안고 나 상처가 있어 막 이렇게 하는 거 안 좋아요. 본인한테 안 좋고 듣는 사람도 안 좋고. 아, 요셉이 막 우는데 울면서 사람들 가까이 오라 그러는 거예요. 오라고. 일로 오세요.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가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상처가 있었는데 심지어는 원한이 있었고 요셉의 그런 나이 17살일 때 왔습니다. 17살 때 여기 와가지고 지금 이제 37살이 됐어요. 20년의 세월. 20년의 세월을 그 중에 많은 시간 노예생활, 감옥생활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로 다 그게 뒤덮여져서 이리로 오세요 했는데 은혜를 나누려고 해요. 축복을 나누려고 해요. 아예 미래의 소망을 활짝 나누려고 오세요. 이게 이야기하는데 형들도 당황하면서 가면서 나쁜 일은 아닐 것 같다 느낌이 있는 거란 말이에요.
나 상처가 있었어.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상처 끌어안고 나 상처가 있거든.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요. 왜요? 상처가 있다고 말하는 그 순간에 이미 우리는 상처가 있는 순간이 아니라 벌써 하나님이 그 상황을 바꿔주신 거거든요. 그 상처 속에 이미 하나님이 메시지를 주시고 인격의 변화를 주시고 축복을 주시고 다른 사람의 상처를 끌어안을 수 있는 그런 상태로 이미 만들어주신 거죠. 하나님을 높여야 됩니다. 하나님 얘기를 더 많이 해야 되죠. 하나님이 그 상처 속에서 새롭게 하신 그 은혜를 나눠야 되죠. 가까이 오세요. 내 말 좀 들어보세요. 상처로 시작했는데 은혜로 끝나고, 어려움으로 시작했는데 이게 뭐 다 해결돼서 감동으로 끝나는 그런 얘기를 우리가 같이 나눌 수 있어야 되죠. 만약에 그걸 뭐 그렇게까지 안 된 사람이 있다면 같이 울어주면 효과가 있죠. 울어주면. 울어주면 효과가 있죠. 저도 목회하면서 피스토스에서 몇 번 울어준 적이 있어요. 상처가 있구나. 안 됐구나. 몇 번 울어준 적이 있어요. 울어준 적이 있어. 같이 울어줬더니 한 10년 후에 만나고 15년 후에 만났는데 이게 뭐 교회를 위해서 헌금을 많이 하더라고요. 놀랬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사람이? 뭐 지금 오랜만에 만나서 밥 한 번 사면 충분하지. 이 제 마음입니다. 예, 헌금하고 말이에요. 해준 게 별로 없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그때 진심으로 울어줬구나. 같이. 상처라고 얘기했는데 진심으로 울어줬구나. 돌아보니까 같이 잘 된 거예요. 다 이제 그런 상처는 없어지고 하나님이 다 회복시켜 주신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한 그런 그 마음이었습니다. 아직 상처를 해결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같이 울어줘야 되죠. 울어서 그래, 결국 하나님이 다시 또 인도해 주실 거야. 이렇게 해서 같이 울어줘서 이 관계를 더 풍성하게 만들어 가야 되죠. 여러분, 그냥 숙제처럼 이번 주에는 한번 운다. 뭐 그렇게 한번 마음을 먹어보시죠. 운다. 어떤 식이든 한번 운다. 근데 가능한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은혜 가운데, 긍휼의 마음, 사랑의 마음, 이걸 가지고 한번 운다. 그래서 상처는 다 해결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는 커지고 그리고 관계는 풍성해지는 그런 눈물을 한번 흘린다. 이렇게 마음을 먹으면 좋겠습니다. 뭐 가능한 한 목장 가운데서 일어나면 더 좋겠습니다. 목장 얘기하는데 그랬구나. 아유, 얼마나 힘들었어. 그랬구나. 얼마나 얼마나 감사했어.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사람 마음이 참 간사해서 어려움이 있을 때는 해결됐으면 좋겠다. 그러다가 딱 해결되고 나면 이게 또 변화되는 게 너무나 많단 말이에요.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감사의 표현을 풍성하게 하고 또 다른 사람과도 그 마음을 잘 나누고 그 가운데 우리 그런 삶 속에서 모든 엉켜있는 그런 관계들 다 해결되고 모든 상처들 다 멋지게 영광의 그런 면류관이 되어서 군장이 되어서 다 변화되고 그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더 많이 알고 또 하나님을 높이는 복된 삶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기도 제목을 붙잡습니다. 눈물 있는 삶이 되고 또 눈물을 통해서 관계가 풍성해지고 회복되는 복된 삶을 잘 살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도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오늘 티와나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김신철 목자님, 문혜미 목녀님 위해서 기도하고 또 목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조영훈 선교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또 티와나 지역 단기 선교를 다녀왔는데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수고한 모든 그런 수고들 다 그곳에 열매 맺게 하여 주시고 또 관계도 풍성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도록 그렇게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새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새 가족들을 계속 보내주시도록 새 가족방 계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어 회중도 마찬가지고 영어 회중도 마찬가지고 새 가족방 계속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은혜 주시고 예수 영접하게 하시고 또 세례받게 하시고 또 생명의 삶으로 잘 이어져서 사람들 잘 배워갈 수 있도록 우리 생명의 삶 지금 4명 하고 있는데 열심히 하고 있고 잘하고 있습니다. 일찍 오고 숙제 잘하고 열심히 참여하고 그 가운데 변화되고 3주쯤 됐는데 <clears throat> 원하는 만큼 변해가고 있어요. 할렐루야죠. 어떤 사람은 뭐 몇 주에도 이게 무슨 소용인가 이렇게 그럴 때도 있는데 지금 3주 했는데 변화되는 게 눈에 보여져요. 이 변화의 속도가 또 계속 계속 변화되어서 예수님으로 제대로 잘 세워지는 복된 시간 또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가 또 8월 달부터 <clears throat> 삶 공부하기로 했죠. 생명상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삶 공부 있는데 여러분 1년에 하나는 꼭 해야 됩니다. 어떻게든 1년에 하나는 꼭 한다. 이런 걸 지켜야 인생이 풍성해지는 거예요. 이런 걸 지켜야 가정교회 역량이 풍성해지는 거예요. 가르치든지 배우든지 1년에 하나는 꼭 한다. 이렇게 마음먹고 그렇게 잘 이렇게 또 시작을 이제 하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교회 전체가 함께 삶 공부로 또 하나님에 대한 지식으로 영적 지식으로 풍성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찬양합니다. 우리 그런 삶 가운데 눈물이 있는데 그 눈물들 한스러운 눈물이 아니라 너무너무 아픈 눈물이 아니라 감사의 눈물, 은혜의 눈물, 사랑의 눈물, 회복의 눈물, 긍휼의 눈물을 가져서 하나님의 마음을 갖게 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관계를 또 풍성케 할 수 있도록 역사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눈물이 메말라가는 이 시대에 우리가 주님의 그런 사랑을 기억하면서 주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잘 눈물 흘리게 하시고 메말른 곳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그 긍휼과 능력을 풍성히 가져오는 복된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목장을 원하시 감사합니다. 목장 가운데도 눈물이 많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옛날의 상처를 끄집어와서 흘리는 그런 눈물이 아니라 서로를 세워주며 서로를 품으며 서로를 사랑하며 서로를 아끼는 그런 가운데 흘리는 눈물이 많아지도록 역사해 주시고 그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하사 믿음의 가족으로 또 굳건한 믿음의 가족으로 잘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귀한 목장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 가운데 계속 목장이 계속 견고하게 서가고 있습니다. 축복하시고 더 풍성해지게 하시고 은혜가 풍성해지게 하시고 믿음으로 굳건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김신철 목자님, 문혜영 목녀님 열심으로 목장을 위해서 사역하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케 해주시고 모든 하나님 더 잘 모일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더 많아지게 하시고 새로운 사람들 더 잘 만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조영 선교사님 열정으로 사역하고 있는데 많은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단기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함께 만난 그 모든 사랑과 모든 은혜들을 풍성하게 간직하고 또 하나님 주의 은혜 가운데 열매 맺고 꽃 피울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새 가족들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새로운 사람들 만나게 하시고 새 가족반 잘 지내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주님 영접하고 세례받는 일 끊임없이 계속될 수 있도록 매주 매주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의 역사하여 주옵소서. 생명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제자로 잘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생명의 삶 또 공부가 더욱더 또 원하는 사람들이 많게 해주시고 주의 그런 말씀으로 풍성케 하여 주옵소서. 생명의 삶뿐만 아니라 여러 상품과 8월에 개설됩니다. 하나님 잘 또 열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지원자도 많게 하시고 가르치며 배우며 하나님 우리의 영적 지식으로 풍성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또 우리 기도하는 그런 가운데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일어나는 그런 모든 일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그런 지혜와 능력과 은혜 가운데 충만케 해주시고 모든 일 형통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직장에서 사업에서 하나님 풍성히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당면한 그런 모든 가정 가운데서 기도하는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세밀하게 인도해 주시면 축복하시는 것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어딜 가든지 늘 하나님의 사랑으로 굳건하게 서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늘로서 부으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